안녕하십니까, 청양바위솔농원입니다. 오늘은 풍경석 풍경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등장인물 지나갔고요. 우선은 설 수 있도록 이렇게 부드러운 한쪽을 좀 커트를 시켜줍니다. 핸드 그라인더 날이 좀 큰 놈으로 사용하고요. 이렇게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나한테 먼지가 덜 오겠죠. 마스크 착용 꼭 하고요. 또 열 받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물에 한 번씩 적셔줘야 됩니다. 그동안에는 풍경석을 이렇게 자르지 않고 그냥 있는 상태로 가서 먼저 번에 만들어 봤는데, 아무래도 좀 촘촘하게 들어가고 모양이 날라면 이렇게 잘라주는 게 더 낫겠죠? 이제 천천히 이제 이렇게 저기 천천히 잘라주면 됩니다. 돌가루가 좀 상당히 많이 날립니다. 이 황호석에 비하면 이거는 좀 돌은 좀 단단하고 부피가 있기 때문에 좀 덜 들어가죠. 황호석은 부드러워서 바로바로 툭툭툭툭 잘리는데 이거는 또 조금 더 단단합니다. 저 쪼가리도 뒀다가 나중에 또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. 우선 전체적인 세팅을 한번 해봅니다. 자꾸 뒤에 있는 게 안정적이지 않아서 자꾸 넘어지려고 그러네요. <laughs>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춰도 보면은 자꾸 바뀌게 됩니다. 뒤쪽은 높은 거, 오른쪽이 높은 거, 왼쪽으로 앞쪽으로는 좀 작은 것은 이렇게 오는데 금방 금방 바로 세팅은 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고요. 저기다가 홍자단을 심을 겁니다. 그럼 작업 들어갑니다. 돌분도 뿌리고 핀셋으로 좀 바짝바짝 휴지를 보이니까 넣어주고 다시 한번 돌분들을 뿌려줍니다. 이제 가장 큰 거, 가장 바깥쪽 안쪽에 있는 것부터 이렇게 붙이기를 해옵니다. 도분을 이렇게 바로바로 붙기 때문에 아주 작업이 좀 편리합니다.
휴지도 이제 똑같이 굵기를 똑같게 한 번씩만 접었습니다. 이렇게 틈새 있는 밀어 넣으면은 충분히 다 차니까요. 또 돌본드 작업하실 때는 장갑을 끼지 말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본드가 잘못해서 손에 묻으면은 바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그냥 맨손으로 하면은 나중에 다른 데 붙지는 않기 때문에 떼어내면 되거든요. 다 굳은데. 이제 저거는 이제 판석이 대략 25 곱하기 40, 그 정도 25cm 곱하기 40cm 정도 되는 거에다가 저희 판석이 가장 작은 거입니다. 거기다 한번 맞춰 본 겁니다. 바로 먼저 번에 올렸던 거하고는 또 이거하고는 또 스타일이 또 틀리게 되죠. 아무래도 먼저는 양자 이끼를 저 위에까지 이렇게 다 올렸는데, 이번에는 이끼는 그 바위 틈 사이는 최소한으로 씁니다. 나중에 저 휴지는 이제 말아놓고 위에서 이제 보이지 않도록 진위색 시멘트를 뿌리고 다시 돌본드를 뿌려주면은 거의 뭐 색깔이 이거는 거의 또 맞습니다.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시멘트 몰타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하루 구상하고 서너 시간 정도 저기 하면은 다 금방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시 뿌려서 붙인 다음에 다시 이제 또 뿌려서 보강을 하게 되죠. 뜬 공간에 휴지가 꾹꾹 박여서 최대한 밀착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. 거의 다 돼가죠. 자, 안쪽 거 두 개만 더 붙이면 됩니다. 저 틈에 있는 거, 이렇게 휴지 같은 것이 나중에 이제 다 안 보이게 진위색 시멘트를 뿌리고 다시 또 돌본드를 뿌려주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 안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자르고 남은 조그만 쪼가리 같은 거는 또 이게 좀 틈이 큰 데 같은데 그런데 또 유용하게 잘 쓸 수가 있습니다.
일단은 됐고요. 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그 조그만 돌로 해서 거기 저기는 나중에 다 메꿔줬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저 진이색 저 시멘트로 이렇게 막아주죠. 그럼 뭐 거의 색깔이 똑같죠 뭐. 또 저렇게 해서 또 더 단단하게도 굳혀주고, 또 실제로 보기 싫지 않도록 이렇게 해줍니다. 요즘은 이렇게 하루하루 작품 만들면서 뭐 시간 아주 잘 갑니다. 지금도 한 3가지 정도 지금 또 병행해서 작업하고 있는데, 아직 저 쓰면이 아직 덜 굳어서, 그건 좀 며칠 더 있어야 좀 이거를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작품으로. 쌍분 하나 하고 또 <coughs> 백두산 천지의 모습이 그려진 거 하나 만들고, 또 물 위에 공간 위에 떠 있는 또 암벽을 또 연출할 예정입니다. 마음은 후사닥 하고 싶은데 용접한 지, 뭘 다 한 지 3일 됐는데도 아직 뭐 그냥 흔덩흔덩합니다. 또 분도가 이번에는 좀 낭비가 심하죠? 막 또 많이, 많이 쓰다 보니까. 자, 지금 이제 또 그 잠깐 잠깐 그 공간 넓은 데를 아까 짜투리 돌로 해서 다 또 메꿨습니다. 메꾸고 홍제단을 심죠? 넬솔을 이제 개놓고, 한 20, 30분 지날 동안에 또 나머지 또, 빈 공간 채워주고 이렇게 준비하고, 그거 끝나고 나서 또 바로 또 이렇게 작업 들어갑니다. 네, 넬솔도 넬솔은 좀 물이 좀 충분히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시간만 되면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다 되기 때문에요. 이렇게 성형하기가 수월합니다. 확실히 그 생명토에 비해서 넬솔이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
하우스 안에 오늘은 좀 날이 추워서 좀 오늘도 좀 아침에 썰렁했는데 하우스 안에 햇빛 들으면 또 금방 따뜻해집니다. 이번에 또 도리끼를 다 입혔습니다. 전체적으로 도리끼가 좀 있어서 그런 물 한번 붙여봅니다. 아무래도 뭐 돌이 많이 있으니까 또 도리끼를 붙이는 게 또 더 잘 어울릴 수도 있겠죠. 필요한 만큼 헤라로 딱딱 떼어서 붙이면 됩니다. 바로 또 이제 바위솔 식재 들어갑니다. 이번에는 루즈하고 밀라야하고 두 가지를 식재했습니다. 이렇게 저 안에서 뿌리가 뜨지 않도록 다시 좀 핀셋으로 꽂고 다시 또 이렇게 좀 눌러줘야 됩니다. 지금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것도 아직 뿌리를 잡지 못해서 뭐 지가 지나가다 살짝 건드리면 빠지고 그럽니다. <laughs> 여름 봄 돼야 이제 자리 잡고 또 뿌리가 새로 또 뻗기 시작하겠죠. 이제 거의 또 이것도 심어갑니다. 다 심었습니다. 또 지저분한 다 심고 물 지저분한 거 다 붓으로 씻어내고 전체에 물을 주고 나서 한번 돌려봅니다. 어떻게 좀 봐줄만 한가요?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